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6월 3일 마감시장 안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수급이 좀 좋아지네요. 그렇죠? 그동안 팔던 외국인들이 물량이 다 나왔나 봅니다. 이제 외국인 물량이 안 나오네요. 뭐 외국계 연기금 쪽이라고 들었는데 외국인이 이제 순매도가 멈췄습니다. 네, 그동안 뭐 미증시와 상관없이, 그리고 플러스 국내 연기금도 들어왔고요. 금융투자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다 쌍끌이 매수가 나왔네요. 오랜만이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지수가 좀 이제 다시 치고 나가려는 수급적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국인 선물을 1조 정도 샀다는 거거든요. 예, 이게 조금 고무적이네요. 그러니까 선물 시장은 계속 흐름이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어서, 야, 이 선물 매수와 현물 매도 세력이 좀 다른 세력 같구나라는 생각했는데, 일단 미증시가 여기서 한번 뿜뿜하고, 예, 그 다음에 금리 이슈가 좀 나올 것 같은데요. 금리 이슈 나오기 전에 한번 차익 실현을 하는 모습인 것 같고, 어쨌든 이번 상승세에 정리를 좀 해서 현금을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분명히 금리 한 방 맞을 거예요. 저도 금리는 계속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금리는 한 방 맞겠구나. 네, 금리 한 방 맞기 전에 항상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업종 차트는 코스닥도 올라오고 있고, 코스피도 예, 오, 신고가 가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거의. 그리고 나서 제 생각에는 이게 만약에 이제 쭉쭉쭉 뻗어 나갔다 치면 그 다음에 코스닥 선물 인버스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 코스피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움직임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코스닥 인버스, 코스닥 150 선물 인버스는 코스닥이 지금 신고가가 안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스닥이 거래소는 움직이는데 코스닥이 약세를 보이다가 여기서 돌파가 안 되고 지지부진하다가 아니면 뿜뿜뿜 하다가 뭔가 갭 상승이 막 나오는 그런 국면에서 인버스를 좀 들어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준비만 하고 있습니다. 코덱스 인버스는 아직 저도 잘 모르겠어요. 코덱스 인버스, 그 다음에 선물 곱버스는 더 위험하겠죠. 예, 곱버스는 그냥 빼버릴까요? 예, 곱버스는 여러분들에게 곱하기 좀 도움이 안 될 수 있으니까 곱버스는 빼버리겠습니다. 좀 심플하게 인버스, 그러니까 코스피 인버스와 코스닥 인버스 두 가지만 좀 컨트롤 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골드 선물, 금, 그 다음 미국 달러 선물. 예, 주식시장이 폭락하면 달러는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달러와 코스닥 150 요 두 개를 좀 세팅을 좀 준비를 해놓고 매수할 수 있는지, 뭐 이게 또 파생 상품이라서 매수할 수 있는 분과 없는 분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준비를 해놓고 기다리면 될 것 같고, 근데 아직 매수 신호는 아직 나가면 안 될 것 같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삼성전자가 파운더리 반도체 가격 급등 이슈가 아침에 기사가 나오길래 좀 움직였네 했는데 여기서 밑으로 가지 않고 다행히 위로 올라왔네요. 그래서 요게 이제 돌파가 되면 좀 재밌어지겠죠. 그리고 그동안 외국인들이 야 이거 계속 매도를 했는데 기관 외국인이 이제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서 제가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삼성전자는 좋은 기업인데 수급적으로 좀 꼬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하다가 이제 지겹고 지겨웠던 개인들이 물량이 떨어져 나가는 거죠. 예. 이제 난 이제 지겹다. 그냥 수익 나는 사람도 수익 실현해버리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셀트리온 쪽하고 삼성전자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반대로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아직도 수급이 좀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완벽하게 뭔가 엄청난 어메이징한 수급이 아직 돌아오신 것 같진 않고, 기관하고 셀헬은 그래도 외국인이 꾸준히 사주네요. 연기금은 좀 들어온 것 같고, 그래도 일단 대형주니까 박스에서 좀 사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게 뭔가 이제 좀 센세이션한, 뭐 어메이징한 수익률이 나와야 되는데, 네, 계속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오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드릴게요. 오늘도 이제 주식 투자 심리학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자, 30년을 내다보고 투자하는 장기 투자자도 3년간 손실을 보면 3년의 관점을 지닌 단기 투자자로 변하고 증시에서 손을 떼려 한다. 네, 요렇게 얘기를 하네요. 네, 그렇죠. 네, 무슨 말이냐? 여러분도 지금 삼성전자, 뭐 셀트리온 다 장기 투자하겠다라고 이제 마음먹은 분들도 30년 동안. 근데 3년간 손실을 보면 이 사람들의 마음이 지치고 지치고 지쳐서 단기 투자자로 바뀐다는 겁니다. 예. 케네스 피셔 및 메이어 스테이트먼이 얘기한 거네요. 자, 이게 정말 사실입니다. 예. 저도 자문을 오랫동안 했지만 뭐 장기 투자자, 나는 장기 투자자예요 막 이랬던 사람들도 뭐 손실이 나면 수익 났다가 손실 나고 수익 났다가 손실, 이러면 이제 투자의 마인드가 바뀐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영향을 좀 많이 미친다라고 좀 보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이제 지켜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있죠. 뭐 주식은 엉덩이로 한다. 엉덩이로 딱 붙여놓고 그냥 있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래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냥 빨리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 자기의 마음이 심리를 잘 컨트롤하지 못하는 분들은 어느 정도 최대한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공부를 계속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이 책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이 책은 제가 언제 샀냐면 2008년 5월 27일 날 샀습니다. 리먼 사태 때가 터질 때는 여기 제가 적어놨어요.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안 보이나? 윤시영 08527, 08년 2008년 5월 27일 날 샀다라는 책이거든요. 이게 좀 낡았죠, 이 책이. 예, 그래서 중간중간에 많이 읽었, 너무 많이 읽었습니다. 예, 제가 당시에 이 책을 이제 읽고 처음 읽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중요한 부분에 대해는 이렇게 접어놓고 표시를 해놓습니다. 이렇게 예, 많이 접어놓죠. 이런 것들 접어놓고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읽는 겁니다. 좋은 기업은 반드시 좋은 투자 대상은 아니다. 뭐 이런 내용. 그 다음에 오늘도 <clears throat> 중요한 내용은 날씨. 예. <clears throat> 햇빛이 뜬 날과 날씨가 흐린 날의 투자 수익률을 실적으로 비교 분석했더니 어느 정도 차이 나냐면 흐린 날에 비 오는 날에는 18% 정도, 뭐 이런 이제 여기 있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26개 도시의 화창한 날과 고약한 날의 연간 수익률 차이를 이렇게 했더니 연간 수익률이 뉴욕은 15%, 런던은 20% 이상, 21, 20%, 코펜하겐은 44%, 코펜하겐 영향을 좀 안 받았네요. 그 다음에 파리는 19%. 네, 이런 식으로 햇빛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예. 햇빛이 기분이 좋으니까 투자 심리가 좋아지면서 주가가 상승했고요. 고약한 날씨에 뭐 윈터 블루, 맞죠? 우리 코로나 블루처럼 겨울 우울증, 예, 되게 어두운 날이 안 좋, 낮이 짧은 계절에는 투자 수익률이 낮았답니다. 예, 유럽 쪽은 그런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게 있을 정도로 이 주식의 투자의 심리가 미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뭐 파라리 심리다라는 얘기 하는 분들도 있는데, 예, 그만큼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심리 조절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인 분들은 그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심리적인 조절, 그 다음에 단기 트레이더들은 그 계속 반복되는 그 스트레스 압박 속에서 이겨낼 수 있는 어떤 심리적 안정감을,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심호흡. 이런 심호흡. 근데 그 담배가 이제 약간 심호흡을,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피면서 이게 안정감을 얻는 게, 제가 봤을 때 이 과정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전 담배를 안 핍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심호흡을 하는데 그걸 하면서 여유를 좀 찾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상, 음악을 들으면서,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그 다음에 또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걷는 거, 편안한 평지를 힘들게 걸으면 안 되세요. 그래서 명상 음악을 들으면서 심호흡을 하면서 걸으면 굉장히 어떤 심리적 안정감을 스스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그 다음에 날씨가 맑은 날 하셔야겠죠. 오늘같이 비가 온 날은 나가면 안 돼요. <laughs> 비 오는 날은 심리적으로 저 다운이 됩니다. 예, 스톡 블루, 주식 우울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 저 오늘 또 새로운 용어가 하나 생겼네요. 스톡 블루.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아무도 쓰지 않는 스톡 블루. 오늘 어우, 좋았어. 이런 건 좀 좋죠. 예, 주식 우울증이 걸리면 안 됩니다. 주식 스톡 블루 극복 방안, 우울증 방법. 1. 심호흡을 한다. 2. 뭐죠? 명상음악을 듣는다. 3. 뭐죠? 예, 걷는다. 자, 이거를 4. 날씨가 맑은 날. <laughs> 비 오면 안 돼요. 이제 요거를 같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결론은 뭐다? 예. 날씨가 좋은 날 명상음악을 들으면서 걷고 심호흡을 하기. 자, 요렇게. <laughs> 네. 자, 지금 좀 힘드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무리 주식시장이 좋아도 코스피가 3000이 가도 투자 손실이 납니다. 네. 코스피가 1500이 가도 투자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주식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컨트롤하는 방법, 여러 가지 도구들을 활용해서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